안녕하세요. 아딥입니다. 긴급하게 제작하여 많이 부족합니다. 25년 3월 7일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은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 결과가 미루어지는 것과 관련하여 짧게 이야기해봅니다. 1. 왜 결과가 안 나옴? 2. 만약 기각된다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헌법재판소. 24년 12월 26일 헌법재판관 미임명 3인의 문제에서 임명을 미루겠다는 한덕수 권한대행을 24년 12월 27일 야당의 주도하에 정족수 논란에도 강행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겸 국무총리 탄핵소추안이 25년 2월 19일 1차 변론을 끝으로, 날짜에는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판결만 남은 상황에서 아직도 결과가 나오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른 영상에도 이야기한 신규 임명된 2인의 헌법재판관의 정당성 논란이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통령이 정무적 판단으로 거부하는 것을 대행이 다시 거부하였지만 대행이 임명한 2인의 헌법재판관이 과연 정당하게 임명된 것인가에 앞으로 큰 논란을 가져올 것이고, 한덕수 국무총리는 탄핵 기각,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 인용의 상황이 발생한다면 권한도 없는 헌법재판관이 판결한 것이 되어집니다. 또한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 역시 권한도 없는 헌법재판관이 판결한 것이 되어버리죠. 그리고 위에서 말한 국회에서의 정족수 논란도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기각 땅땅땅. 진짜 문제는 기각이 되어버려 한덕수 국무총리가 다시 대통령 권한대행이 된다면 야당이 편한 대로 그때그때마다 대통령에 준한다, 아니 국무총리잖아 로 결정한 것처럼 한덕수 대행도 난 대행이니 안 할 거야. 어? 대통령의 권한으로 할 건데? 라는 상황에서 야당은 할 말이 없어집니다. 특히나 아주 만약에 정당한 대통령의 권한대행으로 대통령이 가지는 사면권까지 행사하게 되면, 참고로 일반 사면의 경우 국회의 동의가 필요하지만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특별사면은 국회의 동의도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 재미나는 상황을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주 그냥 선동, 조작, 날조만 하니 무서운 게 없지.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최대한 빨리 많은 내용을 만들고 싶지만 정말 미안하게 전업이 아니라 제작 속도가 늦은 점 양해 바랍니다. 더 많은 내용으로 라이브에서 만나길 기대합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